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오늘은 수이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좀 집중을 하시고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자체 여러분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판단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수이가 시세가 좀 끌어올라와 주려면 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죠? 뭐가? 어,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들어와서 시동이 좀 걸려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란 게 완성이 돼요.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거짓 매스컴을 막 뿌려요. 여기에 또다시 속아서 올라타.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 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하고 그대로 떡락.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길게는 삼에서 오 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야. 그럼 어, 나 그냥 상폐해버릴게. 자, 알트들의 최악의 난점이 이건데 잘 보세요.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당연히 위에서 나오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그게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아래에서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하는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의 유통량 대비 수이에 수이의 어깨금은 도대체 얼마냐. 자, 이것을 발생시켜 놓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쓸모있는 일이고요, 가장 귀찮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죠? 자, 근데 오늘 잘 보세요. 제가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또 뭐가 있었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 근데 이미 두 가지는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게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그렇게 또 많이 남지도 않았어요. 자, 최소한 오늘 일요일 저녁이죠. 최소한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도 어, 자, 오늘 제 영상 토요일 날 저녁인데 영상 보신 분들이라도 진짜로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어, 그 어떤 조건도 없이요. 다만 제가 좀 걱정인 게 뭐냐면 제가 저번에 다른 거 방송하다가 뭐 만 얼마 정도 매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방송했다가 어떻게 됐죠? 유튜브 체제에 제재 들어온 적이 있기 때문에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어, 나 너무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자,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세요. 여러분들이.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조건 딱 수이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배제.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답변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게요. 자, 이번 주말에 자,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영상 접하시는 대로 아래 번호로 수이라고 그냥 보내만 놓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어, 매도 타점만 딱 발송을 해드릴게요. 저랑 더 이상 뭐 길게 뭐 티키타카 얘기 나눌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거 받으시면 여러분들 뭘 하냐? 눈으로 보라고 보내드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자, 여러분들 보자마자 매도 예약부터 하세요. 이 금액을 이거부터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차트가 가만히 있다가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떨어졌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하겠다? 아, 안 나가겠다는 거지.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강도 체크 나왔을 때 손절 치지 마세요. 특히나 수이 같은 경우는 들어온 양이 있기 때문에 손절 안 쳐도 돼요. 자, 이 역기분 산출 기준이 뭐냐? 기준이, 자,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 되는 관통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관통 구간의 중심에다가 저희가 매도 예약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자, 제가 금액을 말하면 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뭐 이천 원 얘보다 그냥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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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아, 생각보다 수이의 어깨 매도 굉장히 높구나라고 생각하실 거야. 자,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는 모르겠다, 포기할란다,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나 근데 여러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조만간 아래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제 영상 봤을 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자, 오늘 여러분들 토요일 저녁입니다. 토요일 저녁. 어. 자, 수이 정확히 기억을 하시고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제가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나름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를 못 외우겠어라고 하시는 분들, 저도 번호 외우면 잘 못 외우는데 여러분들 댓글 한번 지금 보세요. 댓글. 댓글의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내가 그것까지 넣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린 것 같고 정리해드릴게요. 자, 수이 물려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하십시오. 지금 상황에선 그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매도하신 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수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거고, 앞으로 여러분들 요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어떤 기준으로 얘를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제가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 어떤 걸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렇다면 수이는 거기에 포함이 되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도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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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